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한국관광고등학교를 이십 년 만에 다시 처음으로 방문하셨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?
저는 지금 관광공사 일본팀에 근무를 하고 있고 오랜만에 학교에 왔는데 선생님들도 다 그대로시고 추억이 깊은 장소들이 많아서 굉장히 마음이 두근거리고 저도 다시 학창시절로 돌아간 것 같습니다.
한국관광공사는 우리나라 관광산업을 대표하는 회사로 잘 알고 있는데요. 앞으로 우리나라의 관광의 미래와 전망에 대해 궁금합니다.
한국으로 방문하는 외국인 관광객들 그리고 한국에서 외국으로 나가는 이제 내국인들 모두 다 관광에 대한 관심이 많이 높고 특히 요즘에는 빅데이터라든지 아이티 기술을 접목한 신기술을 활용한 관광산업들이 많이 부각을 받고 있습니다. 그래서 관광 벤처기업이라든지 아니면 관광업계뿐만이 아니고 타 업종하고 연계한 사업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진행이 되고 있고 또 최근에는 코로나로 인해서 국내에 알려지지 않은 여러 명소들이 또 새롭게 각광을 받고 있고 앞으로도 국민 여가 활동에도 많이 보탬이 되고 나라 경제에도 보탬이 되는 그런 관광산업으로 발전할 것 같습니다.
한국관광공사에서 일하시면서 한국관광고등학교에서 했던 활동 중에 도움이 됐던 게 있으신가요?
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일본어로 단기 어학연수를 갔었는데 그때 한 달 동안 일본에 이제 체류를 하면서 그 전에 이전에 짧게 여행으로는 경험할 수 없었던 일본의 문화라든지 일본인들의 생활을 경험하고 아, 일본이라는 나라에 대해서 알아가고 그게 제 진로를 결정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고요. 그리고 기숙사 생활을 하면서 이제 친구들과 가족같이 지내고 이제 공동체 생활을 하면서 서로가 가져야 되는 책임이라든지 뭐 이제 친구들과의 이런 뭐 교우 관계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학창 시절에 많은 도움이 되고 굉장히 좋은 추억으로 남았던 것 같고요. 마지막으로 학교에서 매년 하는 비전 축제에 이제 다른 과 친구들도 각자 국가의 전통 의상을 입고 참여해서 서로 문화를 체험하는 그런 시간들을 가졌었는데 아무래도 제가 공부하는 일본 말고도 중국이라든지 영어권 국가에 대한 이해를 많이 넓힐 수 있는 그런 좋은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
선배님, 감사합니다.